올라가는 길이네. 어, 얼마 안 남았어요. 오, 저 여기 풍경 좀 보세요, 풍경. 와, 어, 여기 끝인 줄 알았는데 끝이 아니네. 또 올라가야 되네. 와, 와, 우리 저기서부터 왔는데 저기서부터 이렇게 타고 이걸 넘어서 넘어서 이렇게 올라왔는데, 야, 지금 시간이 촉박해서 다대포의 풍경을 마음껏 보지 못할 것 같아요. <laughs> 열심히 가야 돼 지금. 해가 사라지기 전에 숲길을 통과해야 돼. 우후! 마음이 급해요. 벌써 지금 열여덟 시 이십 분이거든요. 무슨 아미산 숲길 같은 거를 하나 통과해야 돼가지고 어두워지기 전에 거기 통과해야 돼요. 안 그러면 골치 아파지는데. 풍경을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완주도 중요하기 때문에 열심히 가야 돼요.
걷기를 시작한 지 네 시간 삼십 분이 경과하였.
에이, 그거밖에 안 됐나. 그 앞으로 세 시간 더 하면 아직 한참 남았겠네. 에이, 아, 이게 맞네. 이게 아미산 전망대고 이렇게 돼 있구나. 시간이 많으면 한번 들어가 볼 낀데. 저기 들어가야 되네. 저기 들어가야 돼. 저 앞에 무슨 산이 보인다, 산. 지금 너무 걸어가지고 창영조님 주먹이 팅팅 부었습니다.
도라에몽 생겼.
자, 드세요 이렇게. 어, 일로 이제 가야 되네. 어, 드디어 숲으로 들어갑니다. 숲으로.
일단 내려가 볼게. 내려가 보고 도저히 못 찾겠게 해놨고.
지금 아미산 구역으로 들어왔고요. 어, 이제 십오 킬로미터 정도 걸었습니다. 이 구간이 어, 이게 총 이십일 킬로미터니까 그래도 한 육, 칠 킬로미터 나온 것 같아요. 아, 저 멋있네. 와, 멋있는데 카메라에 담기겠나? 에이, 안 당겨, 안 당겨, 씨. 아미산 구역을 해가 완전히 사라지기 전에 빨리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여긴 지체하면 안 될 것 같고, 이, 이 구역을 지금 걷고 있는데 해가 지면 깜깜해지면 좀 골치 아프거든요.
필수 경유지를 통과하였습니다.
어, 이게 필수 경유지야? 어. 등산로, 등산로. 아미산 등산로. 휘잉. 자체 효과음. 오, 길은 엄청 예쁘네. 길 엄청 예쁘고, 옆으로 해는 붉은기가 점점 돌기 시작하면서 내려앉고, <laughs> 그래도 아직 많이 떠 있어. 저기 해가 순식간에 가라앉거든요. 열심히 가요, 열심히.
혹시 이 길은 언제 끝나는 거야?
한참 남았지. 한참 남았지. 이제 되돌아가기도 힘들어. 무조건 가야 돼 지금. 여기가 다행히 길이 산책로처럼 잘 닦여 있어서 괜찮은데 지금 아직까지는 왕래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 근데 조금 있으면 어두워져 가지고 어찌 될지 모르겠어요. 지금 보조 배터리도 어, 한 칸 남아가지고 <laughs> 근데 지금 핸드폰이 배터리 이십 퍼센트밖에 없고 보조 배터리도 지금 왔다 갔다 하고, 아유 머리야. 그 여기가 깜깜해지기 전에 빨리 탈출해야 돼 여기를. 근데 이 아미산 이 구역이 생각보다 엄청 길어요 지금. 빨리 탈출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. 지금 십구 시고요. 십구 시 공삼 분. 어, 일단은 해는 산 너머로 넘어갔어요 완전히. 그래서 해는 사라졌고 아직까지 스카이라인은 어, 살아있어서 다행히 어, 이렇게 이 가는 길에 피사체 구분이나 뭐 경계선 구분은 되는 상태고요. 어쨌든 이 숲길만, 이 아미산 구역만 벗어나도 어, 괜찮을 것 같은데.
일단 해는, 해는 넘어갔습니다. 와, 이제 많이 어두워졌습니다. 아, 많이 어두워졌고, 여기 이제 이정표가 또 나오는데, 어, 부산 자동차 고등학교까지 일 점 오 킬로미터. 우리 집에서 롯데마트 가, 가는 그 정도 긴 것 같은데. 어, 이제 스카이라인도 많이 뭉개졌어요. 어, 일산 부산 자동차 고등학교까지 일 점 오 킬로미터니까 평소에 창영조랑 제가 걷는 그 속도로 치면 일 점 오 킬로미터면은 한 이십 분 만에 가거든요. 어, 이십 분 만에 평소에 컨디션 좋을 때 걷는 게 그거니까 빨리 걸으면 십오 분 만에도 갔는데, 어, 지금은 창영조님이 너무 많이 지쳐가지고 이십 분까지 힘들 것 같고 삼십 분? 삼십 분 예상해 봅니다. 부산 자동차 고등학교까지. 지금이 십구 시 십이 분이니까 어, 거의 한 십구 시 사십 분? 사십 분 정도엔 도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일단 또 열심히 가봐야죠. 카메라에 하나도 안 보인다. <laughs> 네, 아직 어, 이제 지금 십구 시 이십이 분이고요. 아직 아미산 구역을 못 벗어났습니다. 지금 옆쪽으로, 여기 나무 뒤쪽으로는 그 고등학교가 있는 것 같아요. 부산 자동차 고등학교가 있는 걸로 보이고, 어, 아직 이렇다 할 어떤 인공 구조물은 안 보이고요. 좀 전에 산책하시는 두 분이 지나갔어요. <laughs> 야, 근데 이 어두운데 산책을 하러 들어가시는 게 약간 좀 충격적이긴 한데, 근데 무슨 소음 같은 건 들려요. 막 뭐 기계 움직이는 소리 같은 거, 그런 건 들리고. 오, 카메라 아예 아무것도 안 보인다, 야. <laughs> 오, 저기 이제 불빛들이 보여. <laughs> 창정조님이 그냥 본능으로, 본능으로 걷고 있어.
어, 너무 아파.
<laughs> 발바닥도 아프나? 혹시 그 뭐 물집 같은 거 잡힌 것 같아? 아, 진짜? 에헤이, 큰일 났네. 여기 먼지털이장이 있는 거 보니까 끝인 것 같은데. 허, 아무것도 안 보여. 지금 원래 가있던 경로의 길이 지금
지금 이렇게 되면은 이쪽으로 반대로 내려가고 있는데?
어, 그러니까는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둘러서 이렇게 만나야 돼.
이렇게 내려가고 있어. 이쪽. 아,
방법이 없어 지금.
와, 완전 안 보인다. 마침내 이제 인공 건축물이 있는 어딘가로 내려왔습니다. 어. <laughs> 지금 창영조님은 물집까지 잡혔고요. 이게 뭐야? 일반적인 공장이 아닌데? 어, 원래 남파랑길이 가라고 돼 있던 경로가 지금 얼마 전에 그 호우, 비가 엄청 많이 내리면서 거기가 이제 지반이 약해져 가지고 폐쇄가 돼 있더라고요. 그 경로 자체가. 그래서 지금 다른 길로 한참 둘러가는 길입니다. 어, 그래서 이렇게 가면은 결국에는 어, 남파랑길 코스를 만날 것 같습니다. 와, 여기도 엄청 공장 지역이네. 일단은 저기 불빛이 있는 아파트 저쪽으로 가야지 다시 남파랑길을 만나는 것 같습니다. 그 다운타운이야, 다운타운. 어, 지금 십구 시 사십칠 분이고요. 약간 번화가로 내려왔어요. 와우. 물집을 터뜨릴래요? 그냥 갈래요? 저 편의점에서 앞에 터뜨릴 거면 터뜨릴 것 같은데. 사코스 걸으시는 분들 아침 일찍이나 새벽부터 걸으셔야 될 것 같아요. 어, 장난 아니에요. 생각보다 생각보다 더 오래 걸려요 지금. 저봐, 부네치아 장림항 돼 있다. 야씨, 이건 아니지. <laughs> 부네치아라니. 아, 나 진짜.
네이밍을 너무,
야, 이거 누가 네이밍 했냐. <laughs> 아, 부네치아라니.
너무 촌스럽다.
맞네. 이게 이 공원을 따라서 걷는가 봐. 음... 아이고, 이제 지친다. 걷는 게 걷는 게 아니고 그냥 본능적으로. 우리만 있는 게 아니었어. 외국인 관광객들도 있었어. 외롭지 않아. 유후. 여기는 무슨 카페고 다 그렇구만.
응. 낭만의 베네치아. 아씨, 이거 어디에서 지금 사하구 담당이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지금. 일단 장림항을 벗어났습니다. 뭐 어두워서 사실은 그 테레비에서 많이 봤던 장림항의 모습은 좀 가늠하기 힘들었고요. <laughs> 이제 우리는 종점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. 남파랑길 사 코스의 종점. 어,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. 장림항을 지나면은 금방 간다고 하더라고요. 한 일 점 오 킬로미터, 일 킬로미터 정도 남은 것 같기도 하고. 일단 가늠은 안 돼요. 이제 걸어가면 되는 거가. 이제 쭉 걸어가면 되는 거가. 아이구야. 종점이 안 나오면 종점이 안 나와. 이거 어디야? 어디니 도대체. 어, 마침내 왔다. <laughs> 마침내 찾았다, 장영조. <laughs> 미치겠다. 아, 왔다. 여기였니? 여기였어? 어. 네, 남파랑길 사 코스 네, 완주했습니다. <laughs> 지금 너무 어두워서 창영조님이 <laughs> 이렇게 핸드폰으로 지금 라이트를 켜서 비춰주고 있고요. 어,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남파랑길 오 코스의 시작점입니다. 네, 그래서 어, 사실은 어, 클로징 멘트로 치고 싶은 말이 많았는데 너무 힘들어서 지금 아무것도 못하겠어요. 예, 어쨌든 여기서 끝을 내겠습니다. 끝을 내고 남파랑길 오 코스 할 때 다시 여기로 돌아오겠습니다. 아, 너무 길었어요. 너무 길었어. 아, 창조님, 창영조님 고생 많았습니다. 아, 자, 아, 아유 고생 많았어.
제 손 봐라.
<laughs> 팅팅 굴어 지금.
뼈가 안 보인다, 뼈.
아유, 아유 갑시다, 갑시다, 갑시다.
도라에몽 보고.